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축지입니다. 콜롬비아전에서 손흥민 선수는 본인을 향한 거친 플레이들을 모두 제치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월드컵 독일전 이후 무려 9개월 만에 골을 넣어서 승리에 기여한 것은 물론 콜롬비아 선수들과의 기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주장다운 면모를 보여줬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경기 종료 후 콜롬비아의 바리오스의 비매너 행동에 대해 취한 제스처가 뜬금없이 일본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콜롬비아 선수들이 말이 많다는 뜻으로 인종차별이다, 추한 행동이다, 콜롬비아 선수들을 화나게 하는 행위 라는 정도의 비난을 넘어서 심지어는 콜롬비아가 코카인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나라라는 뜻이라며 코카인을 흡입하는 의미의 동작이다 라는 진짜 말도 안 되는 헛소리까지 늘어놓고 있는 수준인데요. 익명을 요구한 일본의 축구 전문가들의 의견에 의하면 이러한 도를 넘은 비난들이 모두 손흥민 선수가 부럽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금 아시아 최고 선수는 당연히 손흥민인데 그에 비빌 수 있는 마땅한 일본 선수가 없기 때문에 손흥민은 모든 일본 축구 팬들의 부러움의 대상이라고 하네요. 참 실력으로 못 가고 배 아프니까 이상한 억지나 부리고 있고 우리나라에 손흥민 같은 선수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할 따름이네요. 즐기는 남자들의 축구 이야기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